여러분 가지고 있는 달력이 이제 한 장 남았죠. 많은 분들이 야 벌써 12월이 왔냐, 또 어김없이 12월이 왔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12월이 되면 가장 많이 합니다. 빠르게 지나가죠. 누가 10대 때는 10km로, 20대 때는 20km로, 뭐 30대, 40대, 50대 숫자만큼 시간이 빨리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아마 매년 이맘때가 되면 참 한 해가 빨리 지나가는구나. 그리고 드는 또 하나의 마음이 좀 아쉽고 또 후회되고 모든 사람들이 갖는 이 연말이 되면 갖는 생각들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연말이 되면 좀 사람들이 그래서 차분해질 뿐더러 조금은 아쉬워하는 이런 마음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생기는 연말의 공통적인 심리적인 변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홀리데이 블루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식 심리학 용어에서 채택이 됐는데 우리말로 말하면 연말 우울증입니다. 12월쯤 되면 오는 인간의 마음속에 뭐 특별한 거 아닌데 괜히 기분이 좀 이상하고 마음이 조금 싱숭생숭하고, 이게 이제 홀리데이 블루스, 연말 우울증인데, 그게 이제 좀 아쉽고 그리고 좀 후회되고 그래서 생기는 마음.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이런 연말 우울증 이런 것들을 따로 어떻게 뭐 좀 극복해야지라고 안 해도 사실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50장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늘 큐티하는 말씀 속에서 한 본문 중에 하나인데, 예레미야 50장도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 지금은 포로로 그들이 멸망한 나라의 비참한 삶을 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 예레미야에 등장하는 나라들 가운데 가장 강한 나라를 꼽으라고 하면 바벨론입니다.
여러 나라들이 등장하지만 당시에 가장 강대한 나라, 가장 무섭고 힘 있는 나라가 바벨론인데, 그 이스라엘 남유다가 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비참하게 살지요. 그런데 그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가장 강하고 무서운 나라 바벨론을 향해서 오늘 예레미야 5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50장 15절에 보니까 그 요새는 무너졌고, 바벨론의 요새를 말하는 거예요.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랬어요. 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향해서 너희들은 범죄했다, 너희들은 잘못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멸망시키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실제로 바벨론 사람들이 윤리적인 죄라든지 세상적인 죄도 지어서 그렇게 말씀하셨겠지만, 여기에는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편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자녀라고 불러주셨고 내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보호하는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내 자녀들을 아프게 했고 내 자녀들을 고통스럽게 했고 내 자녀들을 힘들게 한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이 내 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정말 내 자식처럼 여기는데 왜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신 걸까? 왜 바벨론에게 그 끔찍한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고통 속에 있게 하신 걸까? 우리 흔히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믿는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 이런 고통과 아픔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잖아요. 똑같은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남유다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는데 정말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하셔야 되느냐? 그런 정말 그 전쟁의 고통, 잔인함 이런 걸 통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켜야 될 이유가 있느냐? 하나님의 진짜 의도는 뭘까요?
바벨론을 들어서 남유다가 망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짜 의도는 진짜로 완전히 망하는 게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라 그런 바벨론을 통해서 핍박과 전쟁의 어려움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키길 원하셨던 거예요. 자기들의 교만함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생에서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돌아서기를 원했던 것이 진짜 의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전쟁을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어려움과 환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것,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의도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에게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믿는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왜 착한 사람에게 하나님 이런 환난과 고난이 와야 합니까? 라고 물으시는 물음 앞에 하나님의 진짜 의도는 우리가 고난당하고 우리가 처절하게 정말 막 무너지는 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 무너짐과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난도 주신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가 아무리 미워도 내 자녀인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가, 남들은 다 여러분 자녀를 손가락질해도 부모인 나는 그 자식이 여전히 내 자식인 거예요. 어떤 죄를 져도 부모에게는 자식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지어도 그래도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런 내 자식을 짓밟고 그런 내 자식을 무시하는 남을 부모 입장에서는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바벨론이 물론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도구로 쓰임받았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내 자녀를 향해서 그렇게 잔인무도하게 행했던 행악, 사실 바벨론도 하나님이 쓰신 거죠. 그럼 바벨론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구나, 그리고 겸손하면 되는데, 또 바벨론은 바벨론대로 우리가 힘이 많아서 능력이 있어서 전 세계를 다 내 손에 쥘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과 교만 속에 사는 바벨론을 하나님께서는 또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내 자녀를 다시 세우리라. 다시 내 백성을 다시 세우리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이 오늘 바벨론을 멸망시키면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19절에 보니까 두 가지를 약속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라. 20절에 보니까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아내지 못하리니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이라도 이렇게 정말 전쟁의 아픔과 바벨론의 그 고통 속에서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지난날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즈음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완벽하고 용서받을 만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용서하신 걸까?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완벽해서 용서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자녀이기 때문에. 화가 나서 혼낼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내 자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품으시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전쟁에서 징계와 고난과 전쟁의 아픔을 당하지만 하나님은 한시도 그 가슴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완벽하진 않을지라도 그래도 내 백성, 내 자식이기 때문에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왜 전하느냐? 이 말씀을 그대로 오늘 우리 시대 여러분의 상황으로 이 말씀을 그대로 도입해 보세요. 금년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바벨론은 어떤 사람에겐 경제적인 문제였을 거고, 어떤 사람은 육신의 질병이 바벨론이었을 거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끼리의 주고받는 상처가 인생에 여러분에게 바벨론이었을 거고, 자기의 꿈, 목표했던 것을 이루지 못한 것도 큰 시련을 겪으면서 자기에게 바벨론 같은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왜 하나님 나한테 길을 열어주지 않으셨을까? 왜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 나를 힘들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 나에게 번영과 경제적인 축복을 주시지 않고 경제적으로 힘들게 하셨을까? 그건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나 나를 철저히 망하게 하려고, 나를 하나님이 정말 미워하셔서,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셔서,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한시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만 지난 모든 삶을 돌아보며 혹시 내가 교만하고 하나님 말고도 다른 걸 의지하진 않았을까? 오늘 아침에 차에서 오면서 우리 목사님하고 그런 얘기했어요. 어제가 우리 교회 창립 25년이었고 제 개인적으로는 26년 목회를 했는데, 제가 본오동에서 개척을 할 때 365일 새벽기도 다 내가 인도를 했었고, 저녁이 되면 또 365일 저녁 기도회를 다 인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한 5년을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 새벽 기도도 차량 운행도 내가 하고, 주보도 내가 만들고, 교회 학교도 내가 하고, 성가대는 내가 안 한 것 같아요. 준비 찬양도 내가 기타 들고 나가서 하고, 뭐 기획도 내가 하고. 그런데 한 5년이 지나서 안수를 받고 조금 이제 교회가 커지고 부흥하고 또 역할들이 나뉘니까 사람들을 이렇게 막 스태프들을 세우기 시작했고 지금의 교회가 됐어요. 근데 문득 이렇게 돌아보면 그때는 내가 정말 미친 듯이 몰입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왜 그렇게 안 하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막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목회에만, 그때는 새안산교회라는 이름이었는데 그때 몰입할 때는 그 일만 해야 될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농부가 씨를 뿌려야 될 때가 있었던 것 같고 또 열매를 거둬야 될 때가 있는 것처럼, 역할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를 막 만들게 하셔서 막 미친 듯이 목회하게 하셔서, 그리고 이제 교회가 커지니까 그 교회의 영향력을 통해서 또 다른 지경을 넓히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날 쉬지 않고 곧바로 새벽기도 끝나면 방송국 가서 하루 종일 촬영해야 돼요. 여러분 목사님들은 월요일날 쉰다고 너무 부러워하지 말아요. <laughs> 우리도 쉬는 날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두 번째는 내가 스태프들을 세웠는데 이거 다 무시하고 담임 목사가 모든 걸 다 하면 저 사람들 바보 되잖아. 허수아비 되잖아요.
믿는 만큼 사람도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조금 아쉬움이 있어도 부교역자들에게, 스태프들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성장하고 그것을 이겨내길 바라는 거예요. 돌아보면 하나님이 한시도 저를 버린 적이 없어요. 여러분은 이 아침에 예레미야 50장에 나오는 바벨론을 향해, 이스라엘을 향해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 메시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를 잊은 적이 없다. 그리고 오늘 이 12월 첫 달, 첫날 새벽 기도를 드리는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다시 회복시키리라. 금년이 좀 아쉬웠고 마지막 달이 되니까 그저 이렇게 좀 우울한 마음이 드시는 여러분, 우리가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잘한 게 별로 없고 열매가 없고 우리가 목표한 것을 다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 50장에 주셨던 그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다시 회복시키리라. 12월은 끝나는 달이 아니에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2019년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 여러분에게 다시 회복을 명하십니다. 내가 너를 회복시키리라. 절대로 우울해하지 말고 나는 끝났어, 금년에 나는 농사를 망했어, 나는 안 됐어 라고 단정하지 마시고 다 쓰러진 것 같은 이스라엘을 그 포로에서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내가 너를 회복시키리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이 아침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이 들으시면서 다시 회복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2019년 소망으로 꿈을 가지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신다는데, 하나님이 다시 나를 일으켜 주신다는데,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다시 쓰신다는데, 그 기대와 그 확신을 가지고 이 12월 한 달을 마무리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시는 복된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한 해 동안 많은 바벨론을 만났습니다. 돈의 바벨론, 건강의 바벨론, 자녀의 바벨론, 또는 이런저런 세상을 살면서 불어오는 세상의 바벨론 앞에 우리는 무너지고 그들의 포로가 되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거대한 바벨론을 무찌르시고 다시 내 자녀, 내 백성을 회복하시겠다고 직접 말씀하셨는데, 오늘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나에게, 우리 가정에 들리는 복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지나간 과거에, 지나간 슬픔에 얽매이지 않게 하시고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일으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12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